자, 이천십구 년 삼월 십팔 일 오늘은 일요일인데 프레이 이시스 raid가 나온 지 한 달 정도 지났습니다. 근데 벌써 자, 벌써 어둠의 권능 세트라는 프레이 액세서리를 사 세트나 보유한 유저가 나타났는데, 저는 아는 유저분이 그 던담에서 검색한 걸로 보여줬었거든요. 그랬는데 방금 전에 공팟 같이 하다가 어떤 시청자분이 그거 나온 거 봤냐고 해서 그거 보고 현자 타임 오셨다고 하니까 이분이 그거 저예요 이러더라고요. 다른 캐릭으로 오셨었는데 프레이 보복기 팔찌 드라반 듀란달 있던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거 봤는데 할 말을 잃었어요. 그 듀란달 님이라고요? 씨발. 혹시 이 판 끝나고 그럼 그 듀란달로 와줄 수 있어요? 씨발. 와, 어둠의 두 번째 권능 세트 보복기는 아예 풀이고 팔찌 프레이를 팔십이 번이나 돈 쌉돈창, 거기에 캐릭터들 다 빨간색 댕댕이 룩이네. 와, 대박이다 진짜. 보복기 삼 세트 스증댐 십오 퍼센트, 와, 크증댐 십 퍼센트에 힘지능 팔 퍼센트 증가, 크리티컬 오 퍼센트. 일 회차의 귀걸이 이 회차 보장. 아, 네네. 법성은 계기 백십오 개. 계기를 백십오 개나 먹었다고요? 계기 백십오 개? 그럼 한 판에 계기가 이십 개 나오니까 흑안석 백사십 개? 백십오 개. 오, 오, 네. 팔찌는 먹었고, 그럼 하나 정가하고 나머지는 다 먹었다는 거죠? 그 캐릭 몇 판째예요, 지금? 아, 오늘까지 해서 풀로 참여하면 십 회 아닌가? 십일 회인가? 십 회인가? 해불달이라 첫날에 못 갔었다고요? 오늘이 십 회? 그러면은 사 회 놓쳤는데, 사 회 놓쳤는데, 오. 와, 씨. 님, 다른 캐릭 완제 먹은 거 있음? 검신, 빙결, 흑천 무기! 끝? 그럼 님 지금은 몇 캐릭이에요? 사피들 사시 삼버퍼 열한 캐릭? 와, 씨발, 나는 백, 백클 넘었는데 요원 천공 귀걸이 먹었는데 하필이면 또 다 노증이었거든요. 그때 칠 증, 십 증 이랬었는데 귀걸이만 십이 증이어서 재료 반 개 받았는데 받자마자 다음날 그거 각인 시스템 나왔거든요. 넘겨주는 거 증폭. 와, 씨. 와, 존나 부럽다 진짜. 그 와중 던자랄의 상징 온슬롯 같네. 디에프오 한번 봐도 되죠? 도핑 다 드시고 투한포랑. 자, 정형 스위칭하고 딜체크 해주세요. 그러면 고! 네, 해주세요. 네. 자, 다크에서 이 후겐스로 타격은 시너지가 안 붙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면 뇌격점일섬이랑 쿼드러플 드라이브 창끝 판정 다 안 들어갔을 텐데. 님이 이렇게 쳐가지고 뇌격점일섬이랑 쿼드러플 드라이브 창끝 판정 다 안 들어갔거든요. 그 데미지 보너스 있어요. 창끝으로 맞춰요. 모르시나? 네네네. 공파 잠깐만요. 네. 잘 몰라서. 아! 음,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디표. 디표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한번 봐보겠습니다. 살극상현무 홀딩이라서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육십억. 오르포스 제블린 오십육억 팔천. 무큐기도요. 무큐기도. 뇌격점일섬 삼십칠억 이천. 쿼드러플 드라이브 이십칠억 삼백. 어, 이십칠억 삼천. 삼일참월 이십삼억 이천. 뇌격이 엄청 안 떴네. 창급 판정 안 들어가지고, 쿼드러플이랑. 와, 근데 프레이 사 세트인 거 치고는 족같이 약하긴 하네. 음. 네, 퓨드릴, 아니, 듀란달이 진짜 더럽게 약하긴 해요. 쓰레기같이 약하긴 해요. 거의 퓨들 조무사급이어서. 와, 반지를, 만약에 반지를 올릴 수 있었으면 반지 올리면 반지는 물마독공 증가해서 깡스중으로 바뀌거든요. 반지 태양이 진짜 많이 오르는데 아쉽네. 와, 근데 진짜 존나 부럽다. 나는 흑천만 먹었어도 진짜 너무 좋겠는데. 아, 씨. 올태양 끼면 되냐고요? 듀란달은 뭐 딱히 올태양 껴도 돼요. 근데 개인적으로는 귀걸이 천공 하나 끼면 메조사이클론이랑 더 널널하게 집어넣을 수 있거든요. 이십 초 그러기 때. 바로 쓰면 두 번 넣을 수 있어서 귀걸이 천공 나머지는 올태양 이렇게 하는 거 추천드려요. 혹시 카드 먹은 적 있어요? 이분 비싼 카드도 왠지 엄청 잘 먹었을 것 같은데. 금시사 하나, 이시스 두 개. 여덟 개 안 먹었나 싶은데. 와, 이시스 두 장에 금시사 하나. 씨, 씨발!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아니, 흑천도 두 개 먹고 사 세트에다가 계기 흑안석도 백사십 개 먹었는데
돼지 같은 놈.
거기에다가 한 대는 풍뎅이라고요? 와, 계기 흑안석 백사십 개면 일곱 번 먹은 거잖아. 그것만으로 꼴카. 갓파한테 기도하면 뜬다고요? 갓파도, 갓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와, 씨발, 이게 게임이냐, 진짜.